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 아유 저쪽 뒤쪽에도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아 누나죠. 예, 누나 안녕하세요. 누나분들이 많이 계시군요. 반갑습니다. 자, 이천십칠 대한민국 국회 개방 행사 국회의장님과 함께하는 더 특별한 봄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정 활동으로 해외에 출장을 가셨다가 어렵게 비행기를 타고 지금 막 도착하신 분입니다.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정세균 국회의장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자, 우리 국회요정 사랑이와 희망이가 의장님을 모시고 예 올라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의장님. 예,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일단은 예 목례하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정세균입니다. 여기 국회 반장이에요, 제가. 예, 예, 여러분들 이렇게 좋은 봄날 국회가 아, 여러분에게, 시민에게 국회를 개방하는 행사를 준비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반갑고 감사드려요. 아, 여러 가지 어려운 일도 많고 그렇지만은 어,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 데리고 함께 오셨으니까 아, 오늘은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어, 하루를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 특히 우리 아이들에게 국회가 어떤 곳인가 하는 것을 어, 현장에서 어, 교육하는 그런 귀한 자리도 됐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실제로 뵈니까 사실 미스터 스마일이라고 불리는 게 왜 그런지 알겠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 인상도 좋으시고 생각보다 아주 젊어 보이시고, 예, 뭐 이렇게 아주 근엄한 모습도 야외에서 뵈니까 좀 많이 없고 그래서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예, 예. 예.
저희는.
아니, 돈 안 든다고 막 인심 쓰는 말씀을 하시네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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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그런데 웃는 모습이 스마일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으실 텐데 그래서 별명도 되게 많으시죠?
예? 예, 제가 별명이 많아요.
예.
미스터 스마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세균맨, 루삐, 또 균블리, 뭐 예, 아주 많습니다.
예, 예, 예. 세균맨. <laughs> 네, 네, 네. 균블리는 뭐예요? 아, 균블리.
예.
세균맨. 아, 이 이름 성함이 이제 정 세자 균자라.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세균맨. 이건 누가 붙여준 별명입니까?
어, 사실 제가 그 종로구가 지역구잖아요.
네네네, 종로죠.
어, 종로구에 백이십오 년 된 재동초등학교가 있는데, 이 재동초등학교 학생들이 저한테 에, 좋은 세균이라고.
아, 있어요, 있어요. 예. 네. 아.
처음에는 이제 에, 세균, 세균, 좋은 세균 그러다가 나중에는 이제 세균맨으로 이게 그 <laughs> 발전해가지고 어, 그래서 지금은 세균맨이 돼 있습니다.
네네네. 세균맨. 예예예. 그 세균맨 캐릭터는 아시죠? 어떻게 생겼는지.
예, 잘 알죠. 예, <laughs> 예,
예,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런 캐릭터인데, 그러나 어, 그 이름에는 또 다른 뜻이 있죠. 세상, 세상 좋은 세균 정세균, 그리고 거기 이름의 뜻이 원래는 세상 새 고를 균인가요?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요즘에 젊은이들은 한자를 잘 모르기도 하는데 한자로 제 이름을 쓰면 아, 세상 세자, 아, 고를 균자예요.
예, 예. 음, 네네네. 네. 네. 아, 그럼 어떤 뜻입니까?
그러니까 세상을 고르게 한다.
예. 음.
그게 이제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저희 그 할아버님이 제 이름을 지었는데 아주 정치인으로서 이름이 딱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 예. 음. 선견지명이 있으셨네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 정치의 본질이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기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꾸준히 이렇게 정계에서 저희에게 이제 좋은 의정 활동을 보여주고 계신데, 의장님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그 인형들이 많이 등장을 해요.
네.
저도 저 제가 의장님 그 에스엔에스 가보니까 세균맨 있고 그럼 루피가 있는데, 루피는 뭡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요 뒤에 나오는 요, 요, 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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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이제 제가 그렇죠. <laughs> 이 캐릭터 루피하고 저, 아, 그렇죠.
예, 예. 이건 뽀로로 아니에요? 예, 예, 예.
뽀로로죠. 예. 뽀로로하고 저하고 닮았다고 말이죠.
요 루피랑 닮았네요.
예. <laughs>
근데 루피는 약간 좀 아줌마 같은 캐릭터인데, 여성스럽고.
아, 그런데 이제 그 동글동글하니 저하고 비슷한가 봐요.
예, 예, 예.
원래 이제 그 제 책상 위에 루피가 있는데, 예, 뽀로로 루피가 있는데, 그 의정부에 여자 고등학교 삼 학년생이 그 루피하고 루피 인형하고 거기다 편지를 써서 저한테 보냈어요.
음. 예. 예. 네네. 예. 네. 어, 뭐라고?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 이게 이제 그 원전의 피해가 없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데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런 아, 네 장짜리 장문의 손으로, 손글씨로 쓴 편지와 함께, 네네네.
예. 네. 음. 아, 손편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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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너무 가슴에 와 닿았죠. 제 책상 위에는 세균맨과 아, 루피가 이렇게 저하고 같이 있는데, 네네, 그 외부에서 손님들이 가끔 오시잖아요.
그렇겠네요. 네. 예. 아, 그래요?
특히 이제 그 네네, 외국의 대사들 뭐 이런 분들도 많이 찾아오시고 그러는데, 어, 그 친구들이 저하고 항상 같이 손님을 맞죠.
뭐 내빈 분들이 많이 오시죠. 예. 예. 네네. 아, 그래요?
아, 예.
아, 그럼 각국의 대사분들, 뭐 아이오씨 위원장님도 막 오고 그러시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분들이 다 <laughs> 세균맨 루피와 함께 인사를 하시고, 야, 어떻게 보면 그게 또 소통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세균맨이나 루피를 아는 분들이 저희 사무실에 왔을 때는 꼭 그 루피나 세균맨이 보이는 데서 저하고 같이 사진을 찍자고 하죠.
그렇죠? 네. 네. 아하하, 예. 그 훨씬 더 분위기도 좋아질 수 있고.
예, 사실 뭐 저는 제가 좀 인기가 좋았으면 좋겠는데 세균맨이나 루피가 저보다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좀 씁쓸하긴 해요.
예. 음. 아, 그래요? 세균맨보다 인기가 더 많아지고 싶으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세균맨 어, 쉽진 않겠지만 저희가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노력하면 될 겁니다, 아마.
그리고 네, 그리고 제가 저 우리 인스타 거기 인별에 그 팔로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잘하셨어요. 예.
거기 보니까 근데 정세균으로 안 돼 있고 균블리 계정으로 지금 여기 뒤에 여기 제가 했, 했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아, 잘하셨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는 팔로우 됐는데 이 균블리는 뭐 어떤 겁니까?
그, 네. 어, 이제 러블리 세균이라고.
<laughs> 예, 예.
<laughs> 네, 러블리 세균이라고 인친들이 붙여준 이름이죠.
러블리 세균. 네. 인친을 아세요?
아, 그럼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요?
인친이 뭔데요?
<laughs> 인스타그램 친구들.
야, 인친.
<laughs> 예.
생선 아세요? 생선?
아, 생선은 잘 모르겠는데.
예. 생선 그 생일에 그 생일에 주는 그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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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맞춰 보시라고요.
그러시구나. 예.
생일에 주는 거 생선.
뭐 선물이겠지 뭐.
그러니까 생선이니까 생, 응, 선, 응.
예, 예. 이래. 그렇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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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가 아니고요.
예. 생일에, 어,
예, 의장님 생선 그러니까 생, 선, 응.
예. 생일 선물.
정답입니다. 아, 이거예요.
예, 예.
예, 예. 생선.
아, 제가 눈치가 그렇게 없을 것 같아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 잘 맞추셨어요. 예.
<laughs> 예, 예.
이런 것도 아, 인친도 하시고. 야, 그래서 이제 균블리라는 별명 하나로 가까이 다가가셨는데 처음 들으셨을 때는 어땠습니까? 균블리라는 별명.
아, 처음에는 좀 뭐 좀 이상하다.
음.
조언은 조언인데 그런데 이제 그 그걸 만들어준 아, 대학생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그 뭐 러블리 세균 하면 아, 우리 국민들로부터 이렇게 에, 사랑도 받고 또 소통도 되고 어, 가깝게 느끼는 그런 어, 어, 이름인 것 같아서 지금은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네네. 네. 네. 음. 네. 음. 그쵸. 마음에 드시죠?
네네.
예, 균블리. 그러니까 국민들하고의 소통 장구를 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사실 이제 정치의 본질이 소통이거든요.
네. 네네.
아니, 소통이 되지 않고 어떻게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고 또 어, 국민과 아, 호흡을 하고 국민들이 필요한 일을 정치가 해야 되는데 그리고 어, 국민을 섬겨야 되는데 주인이 무엇을 원하는지 소통이 그 이 정치의 근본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기본이고. 그래서 어, 저는 뭐 소통에 열심이고 또 그런 노력이 성과로 연결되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예. 그래서 너무 소통을 많이 하시고 직원분들하고도 대화를 하셔서 직원분들이 굉장히 어, 괴로우시다는 <laughs> 얘기가 너무 말을 많이 시키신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laughs> 예, 예, 열심히 해야 돼요.
예. 그죠?
열심히. 예, 그러면 네, 그러면 네.
그게 다 소통인 거죠? 네, 알겠습니다. 저는 우블리 어떻습니까? 저 조우종인데 우블리.
우블리, 종블리가 더 나을지도 모르겠네.
우, 우블리. 종블리.
<laughs>
종블리요? 그러면 균블리, 종블리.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한번 균종, 균종 브라더스로 한번.
<laughs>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번 좀 저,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우리 균종 브라더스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이 별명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시는 별명은 어떤 거예요?
아, 아무래도 균블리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예. <laughs> 균블리가요?
예, 예, 예.
왜요? 예.
아, 이제 그 이 러블리 세균이니까 사실 그 세균 하면 박테리아를 생각하잖아요.
네네네. 음.
그런데 에, 러블리 세균은 좋은 세균하고도 연결이 되고, 어, 하여튼 어, 국민들의 사랑과 신뢰를 받는 에, 그런 세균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네. 그리고 이 왜 국회 정치인 뭐 국회의원 이런 분들이면 좀 어렵다 막 이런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한테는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예. 아, 사실 그 오해의 근원이 있겠죠.
네. 그렇죠.
어, 뭐 아무튼 이제 오해를 좀 풀어야 되겠다.
음.
아, 그래서 어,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음으로 해서 어, 국회가 아, 제대로 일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아, 특권 내려놓기 추진위원회를 만들었어요.
음, 네네.
이제 국민들께서 국회의원은 그리고 국회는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라고 하는 일꾼들인데 이 사람들이 누리고 있는 것 같다.
그렇죠. 음.
아, 국민을 섬겨야 되는데 국민 위에 군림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어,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 근원은 어, 국회에 있을 거 아니겠어요?
아하. 그렇죠. 예.
그래서 특권 내려놓기를 통해서 아, 국회가 국민 위에 군림하고 어, 누리는 사람들이 아니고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도록 제가 특권 내려놓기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일을 했죠.
네. 음. 네. 네, 네.
방탄국회를 없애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아, 그래서 어, 당장 하루아침에 신뢰가 회복되고 어, 국회에 대한 국민의 믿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겠지만 아, 이런 노력을 지속적으로 펼친다면 아, 결국은 국민과 국회와의 거리도 가까워지고 어, 국민이 원하는 그런 국회로 다시 자리매김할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네. 예, 저희도 기대하고 있고 지금까지도 많은 거 해 오셨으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칭찬 좀 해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아, 그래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아까보다 좀 많이 더 늘어나셨어요, 오신 분들, 그죠?
아, 그렇습니까? 네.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어떠세요? 이렇게 분위기 딱 여기 국회에서 이렇게 시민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겁게 계신데.
예. 글쎄요, 저는 정말 함께 하신 여러분들 또 함께 하시지 못한 국민들로부터 어, 신뢰를 받는 국회를 꼭 만들어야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어, 구, 구, 국민들께 짐이 되는 국회가 아니고 힘이 되는 국회가 되어야 되겠다.
음, 네.
아, 그리고 그러려면 소통해야 되겠다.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가 만들어졌는데 저하고 조우종 씨하고 두 사람만 얘기하고 있고 그 시민들이 안 계시면 참 그 무의미한 거 아니겠어요?
네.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런데 시민들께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소통의 장을 마련했고 또 의미가 있고 또 앞으로도 이런 소통을 하고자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요. 그래서 의장님, 이제 시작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이제부터 저희가 그 여러 가지 뭐 오해도 지금 많이 풀어가고 있지만 이런 걸 좀 풀어보기 위해서 국-, 여러분들과 함께 기본적이지만 아주 중요한 소통 문제를 한번 오엑스 퀴즈로 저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준비되셨죠?
네네.
예, 의장님과 함께 지금부터 오엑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엑스 카드 여러분 잘 받으셨죠? 그래서 한번 흔들어 보세요. 시작.
네네.
예, 자, 그 O 앞에 O 뒤에 X예요. 저희가 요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뭐 상, 상도 주는 겁니까?
어, 아, 상도 저희가 예, 잘 푸시면 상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잘하면? 어, 그렇지.
자, 국회 바로 알기 국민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엑스 퀴즈 일 번 문제 들어갑니다. 처음이니까 좀 쉬운 걸로 낼게요. 일 번 문제. 국회의사당 돔은 동그란 형태이며 안건이 채택되면 그 뚜껑이 열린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오지 오잖아요.
자, 의장님 정답 말씀해 주시죠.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예, 너무들 잘 맞추셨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많은
거의 다 맞추셨죠.
근데 예.
거의 다. 예, 예. 안 열리죠? 아니, 저희는 진짜 궁금해요.
<laughs> 예.
진짜로 모르니까 혹시나 열리나 해서.
그 열리지도 않고요.
예.
또 태권브이도 <laughs> 나타난 적이 없지요. 어.
에이.
정말 동심 파괴네요. 우리 어린아이들은 정말 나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단 말이에요.
예. 아, 글쎄.
알겠습니다. 이 일 번 문제는 몸풀기 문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 번 문제 내겠습니다. 요게 그 이 돔의 상징은 의장님, 의회 민주주의의 본질을 상징한다고 하는데 맞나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모든 걸 수용하는.
음.
그렇죠. 예, 도움이 이제 그 수렴한다, 수렴한다.
네네네네. 네. 아하.
그리고 또 어, 국민들의 여러 의견들을 하나로 이렇게 에, 통합해내는 이제 그런 대화와 타협의 상징이지요.
예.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저렇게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예.
처음 듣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정말로.
<laughs> 저도 처음 들었어요.
네, 정말 처음 듣는 얘기네요.
네네네.
정말. 네.
그냥 김삿갓 본딴 줄만
그렇습니다.
아, 네.
알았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더 내보겠습니다.
두구 두구 두구.
저기 이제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국회의사당 여기서 보이나? 을 받치고 있는 큰 기둥들이 있습니다. 기둥이 총 스물네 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여러분들의 선택. 국회의사당을 받치고 있는 기둥은 총 스물네 개다. 하나, 둘, 셋.
자, 힌트를 드릴게요.
쉬, 쉬, 쉬면 안 되겠죠, 국회가. 그런 의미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승호 씨 알아요?
네, 저 살짝 아커닝 했죠, 아까. 네.
승호 씨 뭡니까?
네. 스물네 개입니다.
스물네 개다. 오.
네, 네.
영덕 씨도 오.
네, 저는 일찍 와서 세봤습니다.
어, 바로 봅니다. 의장님.
예, 맞습니다.
정답!
정답은 오입니다.
오입니다. 예, 네.
예.
이제
어, 많이 맞추시네. 예.
주역에 이십사 절기가 나온, 나오는 게 있다고 그래요.
예, 예, 예.
어, 그리고 하루가 이십사 시간이어서 어, 이십사 절기 내내 또 하루 이십사 시간 내내 아, 국민들만 생각하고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라 하는 취지에서 기둥이 스물네 개예요.
음. 예. 어. 아하. 아, 그래서 스물네 개. 자, 다음 문제. 삼 번 문제입니다. 삼 번 문제 드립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국회에 관한 문제가 하나 들어가겠죠, 또. 자, 요거 기본 상식이기도 합니다. 국가의 권력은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구성되는데 이 중에 국회는 입법부다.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아, 잠깐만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둘, 셋. 어, 대부분이 오를 드셨어요.
네.
예, 예, 정답은 오입니다.
의장님,
아, 예,
죄송합니다. 네.
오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에, 시민들의 일반 상식 실력이 대단하세요.
예. 그쵸? 예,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다 맞춰주시고 구십구 정도 다 맞추고 있고요.
짱이에요, 아주. 예. 구십구 퍼센트.
그렇죠. 입법부죠. 국회는 이제 입법 활동이란 게 어떤 걸 의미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법을 만드는 것이지요.
네네네.
어, 국민들에게 필요한 법, 또 국가를 운영하는 데 필요한 법, 또 국제 관계를 규정하는 법, 이런 법을, 법과 제도를 만드는 곳이 국회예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행정부. 예. 예.
다음 문제 드립니다. 국회의원석은 삼백육십오 석, 임기는 사 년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한번 들어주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국회의원석은 모두 삼백육십오 석, 임기는 사 년이다. 하나, 둘, 셋.
대부분이 X입니다, 지금.
야.
자, X가 네. 많고요.
네.
X O 군데군데 O 있고. 자, 의장님 정답 발표해 주십시오.
아니, 답을 미리 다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laughs>
왜요? 저희가요?
아니, 저 다 X시잖아요.
아, 여기에.
정답이 X인데요.
네.
정답이 X인데 이제
정답은 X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네.
임기, 예, 다 맞추셨어요.
맞추신 분 좀 흔들어 주세요. 예. 그러게요.
임기가 사 년은 맞는데 국회의원 숫자는 삼백육십오 명이 아니고 삼백 명이에요.
예. 숫자는 몇 명입니까? 삼백 명이구나.
어,
네네네.
아.
그런데 뭐 모르는 분이 없으시네.
그러게요. 그냥 기본으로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진짜.
빠르게 하시나요?
그러니까 임기가 사 년이 맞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 의석은 삼백 석. 승호 씨
네, 네, 네.
삼백 석, 삼백.
더 딱 떨어집니다.
네, <laughs>
네.
삼백 석.
의미가 혹시 있을까요? 이 삼백 석도 의미가 있을까요?
아, 그것은 그냥 어, 우리 헌법에
네. 네.
네.
에, 삼백 명으로 한다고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음. 정해져 있고.
아.
그리고 의장님
명시돼 있는.
예, 예.
여기 좌석 배치가 좀 약간 그 관례가 있다면서요?
어, 그렇습니다.
의장 그 국회의원 석에 어떤 관례가 있습니까?
예. 네네. 원래 이제 의장이 가운데 앉잖아요.
네, 예.
그 선수라는 게 있어요.
선수?
예, 선수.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아, 몇 번 당선됐냐.
선수. 아, 초선, 뭐 재선, 삼선.
아. 네.
초선, 재선, 삼선, 사선, 오선, 육선.
예, 예, 예.
네. 그렇게 그 선수가, 그러니까 당선 횟수가 낮은 사람이 국회의장하고 가까운 자리에 앉아요.
네. 네. 네.
낮은 사람이
아, 그러니까 회사로 치면 신입.
아. 신입.
아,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예, 예, 예.
초선, 재선, 신입.
아,
아, 그 국회의장님하고 가까운 자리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선수하고 또 중요한 게 나이예요, 우리나라는.
아, 나이도 예, 예.
예, 그래서 나이가 젊은 사람이 국회의장하고 더 가까이 앉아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여기 우리 나이 어린 우리 학생들이 두 분이 의장님 앞에 가까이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음.
그게 이제 뭐 어떤 관례라는 거죠. 뭐 특별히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
어, 그렇죠. 이제 지금까지 그 국회가 아, 열린 지 금년이 이제 에, 그 칠십 년째인데, 예, 칠십 년째인데 에, 지금까지 쭉 국회를 운영하는 관행이 그렇게 만들어져서 이제 법에, 국회법에 정하지는 않았지만 그걸 항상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예, 예. 예. 아, 칠십 년. 네. 예. 음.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막 당선된 의원님인데 맨 뒷자리에 앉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어, 어, 거기 앉으면 안 돼, 거기 앉으면 안 돼, 거기 앉으면 안 돼.
아, 예, 예, 예. 아, 거기 아니.
아,
처음이라 잘 모르는구만.
내려와. 이쪽이에요.
일로 와, 일로 와.
전, 전부 다
네.
예, 예.
의석이 지정이 돼 있어요.
아, 이름이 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의석이 자, 앉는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요.
저희는 그런 것도 몰랐죠. 네. 아.
그러면 혹시 선호하는 의석 자리가 있나요?
그래서
국회의원분들께서. 네.
음, 어, 그거 궁금하다.
어,
네.
좋아하는 자리.
이건 비밀인데
예. 구, 어, 궁금하다.
<laughs> 너무 큰 비밀인데.
<laughs>
저희만 압시다. 예, 비밀이니까.
아, 네.
저 뒤, 뒷줄을 좋아하죠.
아.
뒤쪽을 다 사람 마음이
예. 네.
아, 그
똑같네요.
왜냐하면
뒷줄이 아,
우리도 다 뒤에 이제 약간 숨어서 이렇게 앉는 거 좋아하는데.
예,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국회 본회의 회의를 하다가 아, 잠깐 손 씻으러 갈 일이 있다든지 또 뭐 전화 걸어 갈 일이 있을
네네. 예. 아, 맞다, 맞다.
네.
때 앞에서 나가려면 좀 불편하잖아요.
예, 예. 미안하죠, 좀.
예, 예. 눈, 눈치도 보이고, 예, 그러니까 뒤에 있는 게 편하죠.
네. 눈치 보이고.
아, 네.
아, 요거 요거 중요한 비밀인데
네.
똑같네요.
우리끼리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국회 문, 관련 문제인데 요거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국회는 국회의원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X예요?
대부분이 X세요.
어?
네.
O 아니에요?
이거는 문제가 조금 쉬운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아, X군요.
아, 그리고 너무나 당연하죠.
예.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국민 아닙니까?
예.
예, 그리고 어, 국회는 국민을 섬기는 것이고 당연히 그러니까 모든 국민에게 국회는 열려 있다.
어. 예. 자, 다음 문제 드립니다. 화면 봐주세요. 국회의원이 되면 케이티엑스나 비행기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없다 대부분이 네.
X, O, 어, 여기 O 있어요. 의장님,
네.
예.
이거 어떻게 됩니까?
이제 정답은 X입니다.
어,
예,
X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X.
어.
계시네요.
아,
이제 케이티엑스도 그렇고 비행기도 그렇고 이제 국회의원들에게 어느 것도 공짜는 없어요.
네. 없어요?
예. 그러나 국회의원이 공무로 출장을 갈 때는 우리 공무원들이나 또 회사원들이 출장 갈 때 회사에서 출장비 주는 것과 똑같은 룰이 적용이 돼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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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장비 나와요. 출장비. 아, 그래요.
영수 처리.
아, 영수증.
아, 돈 돈은
예,
아, 영처리,
돈은
예, 예,
영처리.
내지만
예.
예.
이제
정해,
영수증.
나라에서
예.
정해진 그 어, 한도 내에서 어, 비용을
네네네.
아,
쓸 수 있는, 그러니까 일반 공무원이나 회사원이나 국회의원이나 똑같다.
음.
아하.
아
아, 예를 들면 이제 에, 제주도에 있는 국회의원이 그 어, 국회에 온다, 일보러 온다 그럴 때도 예, 다 그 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그래야 이제 인정이 돼요.
예. 예. 온다. 그러면 비행기 타야죠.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공짜가 아니고 그 제주도 의원님들은 진짜 교통비 많이 들겠어요.
아, 그런데 그 무제한으로 해주는 것이 아니고 공, 어,
예. 아, 그래요?
경비로 사용할 수 있는.
공무로 오더라도 어, 제한이 돼 있어요.
예.
아.
아, 횟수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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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너무 많이 오시면 안 되는구나.
음.
그렇습니다.
제주도 의정도 보셔야 되네요. <laughs>
이제 옛날에, 옛날에 아주 오래 전에 비행기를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해준 적이 있어요.
예. 예. 어, 구-, 국회의원들한테.
예? 예, 국회의원들한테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해준 적이 있는데 그게 이제 오래 없어진 지가 아주 오래돼, 한 이십 년 전에 없어졌죠.
예, 예. 네네. 오래됐구나. 예, 예, 예.
그리고 케이티엑스도 어, 그냥 국가에서 운영하는 철도니까 아, 이 국회의원들이 무리, 무임승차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옛날에.
음, 네.
아.
아.
그런데 국회가 아, 이것은 옳지 않은 것이다.
음.
그래서 시대적인 변화에 따라서 국회가 정상화된 거예요. 정상화. 그래서 지금은 정상화되어 있는데 아직도 일부 국민들께서는 옛날에 에, 그런 관행이 남아있는 거 아닌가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가끔 아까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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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죠. 아까 어르신들은 오
네.
네, 그렇죠, 예,
들으신 분들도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국회가 이제 특권을 좀 내려놓기 위한 노력을 쭉 꾸준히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지속적으로 그런 노력을 하고 있고 특별히 작년에 제가 특권 내려놓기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이제 불체포 특권 같은 것, 어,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혹시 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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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가 일을 하는데 꼭 필요한 게 아니고 또 그냥 누리는 게 없는가를 조사를 해서 그 조사를 국회가 한 게 아니고 일반 시민들이 하셨어요.
예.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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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법도 고치고 또 제도화도 하고 해서 지금 특권 내려놓기를 열심히 실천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것이 국회에서 끝나서는 안 되고 검찰, 대통령, 장관, 법원까지 특권을 누리고 있는 게 있는지를 잘 확인해서 정상화해야 된다.
예. 예. 아하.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대한민국이 모두 정상화될 때 선진국이 진짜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국회가 먼저 특권을 내려놓자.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전체적으로 확산이 되지 않겠냐.
음.
아, 그래서 제가 아, 특권 내려놓기를 아주 어, 이 굉장히 중요한 아, 과업으로 생각하고 추진해 왔죠.
네. 의장님께서 그래서 특권 내려놓기 일 호 서약자라고 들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제가 저부터 서약을 하고 우리 의원들이 다 서약을 하고 그 기조 위에서 법과 제도의 개선을 다 이룩해 놓은 것이죠.
네. 네. 아. 야, 이거 멋있으신.
네.
예.
강력하게
예, 예.
너무 좋은 말씀이라 지금 박수가 왠지
먼저, 가장 먼저.
박수 한번 예, 보내주세요.
나와야 될 것 같은.
예.
고맙습니다. 네.
특권 내려놓기 진짜 중요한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오엑스 퀴즈를 해보면서 사실 이렇게 굉장히 인자해 보이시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카리스마 있어 보이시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특권 문제에 있어서는 또 칼같이 엄격하신 그런 모습에 국민들이 좀 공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